고발 사건을 윤석열 총장 대검이 즉각적으로 서울중앙지검에 배당을 조치했습니다. 그런데 중앙지검에서 이 수사를 맡는 형사 1부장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한동훈 검사장 사건을 맡고 있는 부장검사인데요. 한동훈 무혐의를 계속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친윤석열 라인, 반 이성윤 라인이라고 볼 수 있죠. 바로 변필본 부장검사의 손에 달려있다는 측면에서 강력한 수사가 조속히 그것도 이루어져야만 한다. 다시 한번 제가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원전 폐쇄 문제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청와대의 채희봉과 백운규가 움직였는데 그 뒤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있는 거 당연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2018년도 4월 2일 날 문재인 대통령이 지시했잖아요. 그거 언제 폐쇄하냐고. 그러니까 그냥 재빨리 기다렸다는 듯이 움직인 사람들이 바로 채희봉과 백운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행동대장 이 두 명이 이것을 결국은 최종적으로 원전 최종 폐쇄에 법적 사회적 책임 있는 사람임이 틀림이 없잖아요. 다만 법률적인 지금 심판 과정이 진행되고 있을 뿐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도를 보면 2018년도 4월 2일 이전에 2년 이미 2017년도 연말쯤 해서 이 월성원전 폐쇄시킨다라는 내부 정책 결정이 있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쭉 여러분들께 하나씩 정밀 심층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검찰 인사와 관련해서 이 박범계가 신현수 민정수석을 패싱해가지고 신현수 민정수석 하면요, 이 상당히 원칙과 상식에 입각해서 일 처리는 아주 꼼꼼한 그런 민정수석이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민정수석이 말하자면 취임한 이후에 신현수 수석은 이 윤석열 총장과 청와대의 관계의 갈등 국면을 좀 마무리 지으려는 이것을 잘 말하자면 조정하려는 역할을 하는데 많은 힘을 쏟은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1차 평검사 인사가 있을 적에는 나름대로 역할을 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평검사들의 인사에 있어서 윤석열 총장이 희망하는 안을 좀 받아줬어요. 그래서 그러한 이 역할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검사장급, 즉 고검장, 지검장 인사에서도 그런 역할을 하려고 했었는데요. 박범계가 바로 이 보고를 패싱한 그런 사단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박범계가 누굽니까? 신현수, 이 박범계는 말하자면 윤석열 총장과 작년 10월 달에 국감 현장에서 자세를 똑바로 고쳐 앉아라 소리를 지른 사람이 바로 박범계예요. 근데 그 이전에 윤석열 총장이 한참 시달릴 때 국정원 사건을 가지고 댓글 사건을 가지고 시달릴 때 그때만 해도 참 의로운 형이다. 얼마나 외롭냐, 힘내라, 이렇게 격려했던 사람이 바로 박범계예요. 그러니까 2013년도 이때만 해도 형형하고 따랐던 사람이에요. 연수원 동기지만 나이가 윤석열 총장이 많으니까. 그랬던 사람이 세상이 바뀌니까 돌변해가지고 너 잘 똑바로 안 앉아? 소리 지르는 그런 비양심적, 비윤리적, 비인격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박범계예요. 그 정도로 돌변한 사람이니까 지금 현재 더군다나 장관이 됐잖아요. 그러니 그 돌변한 성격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이죠.
오로지 보이는 것은 박범계한테는 문재인 대통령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신현수 수석하고 윤석열 총장하고는 호영호재하는 아주 가까운 사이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평검사는 별로 영향력이 없으니까 조금 모양새를 갖춰줬고, 검사장급은 그야말로 수사지휘 책임자나 마찬가지잖아요. 일선에서. 이건 상당히 중요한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제껴버린 것 같아요. 이것은 제 판단입니다. 윤석열과 박범계가 국감장에서 붙었던 그 과정을 보면 박범계는 신현수 수석을 패싱하고도 남을 사람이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원칙을 중시하는, 그야말로 상식을 중시하는, 그리고 법치를 중시하는 검찰 출신의 신현수 수석비서관이 볼 때는 이런 박범계를 용납할 수 있겠어요? 용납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에 이러한 이 문제를 가지고 이 거취를 고민한다, 이런 말들이 돌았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심각한 국면이고, 그런 연장선상에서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친조국 라인인 이광철 민정비서관, 그 다음에 김영식 법무비서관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김명수 대법원장 라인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이 좌파 변호사 단체, 민변 우리법연구회 법관들 모임 출신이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의 이제 사퇴 문제까지 지금 거론되고 있고, 민정수석실의 개편 문제까지도 거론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그래서 그러면 왜 이렇게 결정적으로 이 검사장 인사에서는 상황이 바뀌었느냐, 보고 패싱이 일어났느냐, 결정적 계기는 바로 백운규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 때문이 했다라는 또 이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2월 4일 날 백운규 이 구속영장을 대전지검에서 청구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 징계도 바로 월성 원전 사건의 착수와 직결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이 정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백운규를 구속하니까 열받은 거예요, 청와대가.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박범계하고 다 안에서 사전에 조율하는 거 아니겠어요? 검사장 인사하는데 당연히. 그러니까 2월 4일 날 영장 청구하니까 이제 청와대가 놀란 거죠. 그러니까 바로 2월 7일 날 일요일 날 급습을 했어요. 인사를 아직 미리 공개 딱 해버렸지 않습니까? 이런 사단까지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러한 내용이 조선일보의 단독 보도를 통해서 나왔어요. 이것은 상당히 신뢰성 있는 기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김명수 사건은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활빈단하고 자유대한호국단에서 지난 2월 5일 날 맨 먼저 고발했고, 국민의힘에서는 어제 2월 15일 날 네 가지 혐의로 고발했어요. 여러분 잘 아시죠? 직무유기, 그 다음에 직권남용, 그 다음에 사문서 위조, 그 다음에 김영란법 위반, 이런 혐의로 국민의힘에서 공식적으로 고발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대검에서는 이 시민단체의 고발 사건을 지난 2월 9일 날 딱 4일 만에 중앙지검에 배당을 해서 중앙지검의 변필본 부장검사의 손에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변필본 부장검사는 한동훈 검사장이 이 채널A 기자와 공모해서 유시민의 비위를 캤다라고 하는 혐의, 이것은 없다. 이것을 이성윤에게 강력히 말하자면 주장한 사람들, 주장한 부장검사가 바로 변필본 부장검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서울중앙지검의 중간간부급 인사가 이번 주에 있고 이제 임박해 있다. 이것이 이제 지금 계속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이 변필건 이번에 잘릴 것이다 라는 보도가 거의 기정사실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변필건 부장판사가 지금 현재로서는 김명수 사건을 담당하게 돼 있는데요. 이 김명수 사건을 배당하기 때문에도 즉 한동훈 검사장과 관련해서 이성윤과 갈등 관계에 있는 측면이 또 하나 있고, 또 김명수 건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도 변필건 부장검사는 이번에 인사이동 대상에 들어가는 것이 거의 확실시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김명수 잘라내야 된다, 이 빨리 사퇴하라, 이런 것을 압박하는 근조 화환이 지금 대법원 후문 앞에 쭉 전시되어 있는데요. 진열되어 있는데 일주일 만에 45개에서 155개로 무려 3배나 늘어날 정도가 됐다. 이 정도가 되면 이제 김명수 그야말로 최소한의 양심이 있으면 제가 보기에는요, 조국보다 더 지독한 진보 좌파 법조인이 이제 조국 1등이었는데요. 김명수가 1등을 할 것이 확실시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고요. 나중에는 이거 교과서에까지 나올 거예요. 아니 어떻게 대법원장이라는 사람이 삼권 분립의 중요한 축을 지켜야 되는데 그걸 스스로 무너뜨리는 대법원장이 이거 교과서에 실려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김명수 교과서에 실리는 역사적 그런 실패한 인물로 남지 말고 이 정도에서는 빨리 물러나라. 이렇게 저는 단호하게 다시 한번 요청을 하고 싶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 방송 SNS를 통해서 많이 좀 뿌려주십시오. 그래야 이 김명수 지금 현재 언론 보도를 보면 18일 날 대법원에서 전원합의체 선고가 있게 되는데요. 18일 선고의 재판장이 재판 주재를 누가 하냐면 김명수가 해요. 김명수가 18일 것 꼭 해야 되겠다는 거 아니에요? 무슨 면목으로 무슨 권위가 있다고 이런 고집을 부리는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김명수는 국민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전히 문재인 대통령을 존경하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은 빨리 제거해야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성윤 중앙지검장 지금 인사를 앞두고 있는데 이성윤 쪽의 유리한 인사를 이번 중간 간부에서도 박범계가 할 것이다. 그리고 오늘 신현수 수석이 중대 거취 결심을 할 수 있다라는, 그리고 이 박범계가 보고 패싱했다라는 보도 때문에 이 중간 간부 인사와 관련해서는 이제 박범계가 슬그머니 민정수석실에 보낼 것 같습니다. 예. 지난번 평검사 인사할 때도 신현수 민정수석의 역할로 인해서 이 평검사 인사안이 대검에 사전에 전달이 됐다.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요, 이